자, 여기가 황당한 소리 안동 우리 애우면 우리 충전소 우리 대표님 때문에 이 차에 설치를 하셔갖고 인정을 받아서 오늘 또 다른 차를 수출해서 이 고객님들이 와 계십니다. 두 채가 이 차에 그랜저에 설치하시고, 아까 무슨 차지 차가? 베라크루즈? 예, 그거 다 하신 분 계시고, 예, 얘가 일로 이 가스 충전해 왔습니다. 여기 대표님이 인정해서 너무나 감사한데, 예, 임 대표님이 저를 인정해 줍니다. 그래서 저기 부산 갔다 오다가 택시 때문에 일로 인사하다가 왔다가 걸려서 이 차에 또 기회를 주셔갖고 나한테 감사할 일이 생겼습니다. 많은 분들한테 정보가 되길 바라고, 진실해야 된다는 거 여기 임 대표님이 인정해 줍니다. 예, 가스회사 충전소 있지 않습니까? 언젠가 보신 분들 있을 거야 아마. 예, 보시면 됩니다. 여기 LPG 맞죠? 예, 우리들 충전소입니다. 여기 대표님이 저를 인정해 줍니다. 감사도 하고, 예, 여기 화물차도 걷게 있어요. 이제 작업은 끝났고 이제 가야 할 것 같습니다. 인천으로. 예, 감사합니다, 몸들.